리얼포스 R2 시리즈의 혁신적인 키보드, 토프레 키보드 리얼포스 R2 알이티엘 유에스오 비케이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뛰어난 타건감과 정밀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하여 오랜 시간 작업하는 분들에게도 피로감이 적습니다.
Artlist dot I O.
고급 기계식 키 스위치와 함께 부드럽고 정확한 키 입력이 가능하여 게임이나 업무 모드에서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깔끔한 블랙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내구성 높은 제작으로 오랜 사용에도 견딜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 친화적인 배열과 탁월한 반응 속도, 그리고 뛰어난 내구성까지 갖춘 이 키보드는 리얼포스 알투의 정수를 담아내어 여러분의 작업 효율과 즐거움을 동시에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